님들 요즘 몬헌 영상 보면 진격의 거인 리바이 마냥 날아다니는 이거 뭔지 암? 바로 몬스터헌터 와일즈의 쌍검임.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게 멋있어서 시작할 텐데 막상 건드려보면 생각보다 reach도 짧고 모션도 뭐가 뭔지 복잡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캐릭터가 안 움직일 거임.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해보고 싶다면 일단 아무것도 몰라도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겁나 쉬운 사용법 알려드림. 일단 쌍검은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자세를 취하는데 이걸 귀인화라고 함. 이제 특공, 특공, 구르기, 특공, 특공, 구르기 하면 저 왼쪽 상단의 게이지가 점점 찰 거임. 저 게이지를 끝까지 채운 다음 다시 버튼 눌러서 귀인화 끄고 타이밍 봐서 연참, 추가타, 추가타, 추가타 하면 게이지를 쓰면서 연타 공격을 먹일 수 있어. 게이지 다 끝나기 전에 귀인화 켜고 특공, 특공, 구르기, 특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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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기. 왼쪽 상단의 게이지 끝까지 차면 귀인화 끄고 타이밍 봐서 연참, 추가타, 추가타, 추가타. 귀인화 켜는 순간 스태미너 달고 스테가 없으면 귀인화는 물론이고 회피도 안되니까 조심하삼. 이렇게 열심히 때리다가 집중 모드 켜보면 이렇게 몬스터 몸에서 빨간 빛이 날 텐데 여기를 향해서 버튼 눌러주면 이렇게 리바이브기까지 멋지게 써줄 수 있어. 쌍검은 저스트 회피하면 무적의 버프까지 주니까 소울라이크 하다 몬헌에 관심이 생겼다면 쌍검이 회피하는 느낌도 비슷하고 나쁘지 않을 거임. 또 연계기 종류도 다양하고 상황별로 콤보 깎는 재미도 있어서 일단 조금 익숙해지면 본격적인 가이드 참고해서 이것저것 한번 해보삼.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다른 무기도 초보자 입맛에 맛있게 깎아올 테니 좋아요랑 구독 박아두고 응원해주삼.